박용규 민족문제연구소 연구위원님의 최시형의 항일 독립운동과 서훈이라는 제목으로 발제하겠습니다. 이십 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에게 이십 분이 주어졌기 때문에 원래 지금 여기 이제 프로그램에는 네 시에 끝나게 돼 있는데, 예, 저도 이십 분은 설명을 해드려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시 오 분까지 제가 부지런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그 일제강점기 독립운동사를 전공한 역사학자로서 어, 이곳 청산 문바위에서 해월 최시형 선생이 총기포령을 내린 이 역사적인 장소에서 발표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예, 저는 오늘 발표할 발제문을 세 개의 장으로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는 문제 제기 차원에서 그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죠. 정의라는 것은 어, 바로 어, 작동이 돼야만 정의죠. 마찬가지로 우리 지금 현재 대한민국은 그 독립운동을 하신 선열들의 그 헌신 그리고 연합국의 승리에 의해서 대한민국이 건국이 됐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 독립운동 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정당하게 서훈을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어, 오, 지금 오늘 그 학술대회에 또 이전에 기념식에서도 나왔습니다만은 어, 육십이 년에 그 첫 단추가 잘못 끼임으로 인해서 이천이십사 년 현재까지도 제 발표를 들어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은 아마 그 여러 선생님들은 최시형 선생을 무슨 그 평화주의자, 영성의 지도자, 제이 대 동학 교조의 시각에서만 볼 수도 있겠지만은 제가 공부한 바로는 이분은 천팔백구십사 년, 구오 년에는 대단한 항일 독립운동가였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번 발제 주제를 어, 최시형의 항일 독립운동이 핵심 주제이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립운동을 했으면 서훈하는 것이 당연한데도 불구하고 서훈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서훈을 해야 된다. 그 얘기를 강조하는 겁니다.
우선 그 제일 장에서는 구십사 년, 그러니까 천팔백구십사 년에 백 주년이 되는 해가 천팔백구십사 년인데 천구백구십사 년 백 주년을 전후로 해서 그 동학혁명 연구가 아주 산더미처럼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 역사학계의 연구 성과가 쏟아져 나와서 우리 지금 발제문 삼십팔 쪽이 되겠습니다. 에, 제가 원고지 한 백삼십 매를 썼고요. 제 발제문은 에, 오십육 쪽까지 나와 있습니다. 발제문 중심으로 집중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백 주년을 계기로 해서 연구 성과가 대학 강단에서 역사학자들이 연구된 성과가 중고등학교 교과서에 그대로 반영이 됩니다. 그러면은 대한민국 정부는 그 전문 역사학자들의 연구가 됐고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배우는 교과서에 독립운동이라고 써져 있으면은 의병으로 활동하신 분은 지금까지 천칠백여 명을 서훈했습니다. 을미의병 참여자도 백사십오 명을 서훈했습니다. 그런데 같은 시기에 독립운동을 했던 천팔백구십사 년 구월에서 그 천팔백구십오 년까지 침략자 일본군들하고 아주 맹렬히 싸운 이런 항일 투사들, 독립투사들을 단 한 명도 서훈하지 않고 있다는 것은 대한민국이 저는 직무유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자, 그러면은 제 얘기가 맞는지 틀린지 한번 교과서를 보겠습니다. 삼십팔 쪽에 보면은 지금으로부터 한 십 년 전 이천십사 년 그 구종 교과서 중에서 고등학교 한국사 교과서에 이 차 동학농민운동을 다음과 같이 쓰고 있습니다. 뭐라고 쓰고 있느냐? 항일 구국투쟁을 전개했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일 차 운동은 민주주의 운동입니다. 일 차 운동, 동학농민운동은 독립운동이 아닙니다. 이 차 동학농민운동은 바로 침략자 일본군하고 싸우기 때문에 우리 역사학자들의 연구성과가 대학교에 있는 그 연구성과가 고등학교에 어떻게 쓰여지느냐? 항일 구국투쟁을 전개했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여러, 여러 선생님들, 항일 구국투쟁이 무슨 뜻이냐? 답이 나와 있습니다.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침략자가 쳐들어왔을 때 그 침략자를 몰아내는 투쟁을 전개한 그런 운동을 항일 구국투쟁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일 구국투쟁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항일 독립운동이다, 이렇게 정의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삼십구 쪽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천이십사 년 지금의 고등학교 한국사 교과서에는 어떻게 가르치고 있느냐? 똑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판 고등학교 한국사 교과서 삼십구 쪽에 나와 있습니다. 동학농민군 이 차 봉기를 뭐라고 쓰, 쓰고 있죠? 항일 구국투쟁을 펼쳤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항일 구국투쟁은 독립운동 용어와 똑같다. 자, 그러면은 독립운동과 똑같은 말은 또 무슨 용어가 있느냐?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총칼 들고서 침략자 일본군을 몰아낸 투쟁, 항일 무장투쟁도 독립운동입니다. 항일 구국투쟁도 독립운동입니다. 침략자 일본군하고 싸우는 반일투쟁도 독립운동이고, 광복운동도 독립운동이고, 국권회복운동도 독립운동이고, 국권수호운동도 독립운동이다. 민족해방운동도 독립운동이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은 명백하게 항일 독립운동을 이 차 동학농민혁명 참여자들이 전개한 것이다. 이렇게 결론을 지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교과서에는 사십 쪽을 보십시오. 그 사십일 쪽에도 교과서를 또 하나 제가 집어넣었습니다. 천구백오 년에 침략자 일본 세력이 러일전쟁에서 승리한 이후에 을사늑약을 체결해가지고 외교권을 박탈했죠. 그것을 을사늑약이라고 합니다. 그, 그래서 바로 침략, 외교권을 빼앗은 침략자들을 몰아내기 위한 의병투쟁이 일어났어요. 그것을 을, 을사의병이라고 합니다. 그럼 을사의병에 대해서는 교과서에 어떻게 서술하고 있느냐? 이천십사 년 교과서입니다. 을사의병도 항일 구국투쟁으로 서술하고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 한국사 교과서도 항일 구국투쟁이라고 서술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제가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을미의병, 을사의병, 병오의병, 정미의병 참여자들 천칠백칠십사 명은 건국훈장을 받아서 독립유공자로 지금 서훈을 했습니다. 그런데 교과서는 항일 구국투쟁을 을사의병도 항일 구국투쟁이고 을미의병도 마찬가지고 바로 동학농민운동 이 차 봉기도 항일 구국투쟁이라고 쓰여져 있다고 했죠. 그러면은 서훈을 해야 됩니까? 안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서훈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런 부분을 국가보훈부가 대단히 잘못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문제점은 이 대학의 연구성가가 이천사 년에 여야 국회에서 통과된 법률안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이천사 년에 제정이 된 동학농민혁명 명예회복 특별법에 어떻게 기술되어 있느냐? 사십이 쪽입니다. 사십이 쪽에서 사십삼 쪽 아랫부분에 나와 있습니다. 이 차 동학농민혁명 참여자를 어떻게 쓰고 있느냐? 천팔백구십사 년 구월에 일제의 침략으로부터 국권을 수호하기 위하여 이 차로 봉기하여 항일 무장투쟁을 전개한 참여자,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법률에 국권 수호운동을 전개했다고 되어 있죠. 또 항일 무장투쟁을 전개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명명백백하게 독립운동을 전개한 분들이죠. 그러니까 대한민국 정부 국가보훈부는 동학농민 명예회복법에 의거해서 서훈을 하면 됩니다. 그러나 국가보훈부는 천팔백구십오 년 을미의병부터 독립운동이 시작됐다, 이 관행을 계속 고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훈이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서훈국민연대에서는 작년, 재작, 작년, 올해 바로 국회에 바로 이 명예회복 특별법을 고치는 서훈을 하는 일부 개정 법률안을 지금 그, 어, 네 명의 국회의원이 지금 이십이 대 국회에도, 어, 지금 그 세 분이 발의를 해서 네 개의 법률안이 지금 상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올 시월 아마 국정감사가 끝나면은 십일월부터 법안 심사가, 어, 돼서 이게 잘 되면은 본회의에 통과가 되면은 바로 이, 어, 총기포령을 내린 최시형 선생, 그 다음에 전봉준 장군부터 독립유공자로 서훈이 될 걸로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장입니다. 예, 예, 두 번째 장은 이 최시형 선생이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마는 어떤 영성의 지도자라든지 평화주의자, 이대 교주로서만 봐서는 안 되고 실제로 사료를 보게 되면은 항일 독립운동으로서 최고 지도자, 지도자로서 맹활약을 하고 있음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해월 선생이 어떻게 독립운동을 전개했느냐, 그 내용을 서술을 했고, 그 다음에 여러 선생님도 알다시피 구십팔 년에는 해월 선생님이 강원도에 계셨지만은 체포돼서 결국은 순국이 됐습니다. 시간이 지금 많이 없습니다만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사십삼 쪽에 보게 되면은 천팔백구십사 년 음력으로 유월 이십일일 날 팔천 명에 달하는 일본군이 인천에 들어와서 경복궁을 점령을 해서 고종을 포로로 잡고 그 다음에 조선 군대를 해산하고 정권을 교체했습니다. 국권을 아주 명백하게 침탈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척양척계를 신봉하고 있었던 전봉준이 구십사 년 구월 십일경에 재봉기를 했습니다. 일본군을 몰아내기 위해서. 최시형 선생은 구십사 년 구월 십팔일 날 총기포령을 내렸습니다. 그때 보면은 그 기포령을 내리는 장면이 서술이 되어 있습니다. 구월 십팔일 날 청산 문바위에서 그 북측 간부회의를 열었는데, 그때에 손병희 선생, 손철민 선생, 박인호 선생, 에, 김영국 선생 이런 분들이 다 참석했어요. 여러 지도자들이 다 참석했습니다. 그래서 손병희 선생과 손철민 선생이 최시형 선생에게 의거를, 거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요청을 하니까 최시형 선생이 인심은 천심이다. 여러분들은 동학의 도중을 동원해서 전봉준과 협력해서 우리 동학도의 큰 소원을 실현하라. 이렇게 발언을 했다고 이돈화의 천도교 창건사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동학 전체 교단을 총동원해서 전봉준과 협력하라는 것은 바로 침략자 일본군하고 어떻게 하라는 거죠? 싸우라는 얘기입니다. 그 싸우라는 말을 기포라고 하는 겁니다. 포를 일으킨다. 그래서 이 기포령은 다른 말로 동원령이 되는 것이고, 또 더 쉽게 얘기하면 봉기령으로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첫 번째 발표하신 선생님께서는 그 김구 선생님이 그 백범일지에 나오는 그 내용을 그 일 차 기포로 설명을 했는데, 예, 저는 이 부분을 아주 면밀히 살펴봤습니다만은 저는 이 그 열아홉 살의 청년 김구가 이 문바위 이 현장에 저는 왔다고 봅니다. 도진순 선생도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 생생한, 어, 장면을 그 백범일지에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도 김구 선생도, 어, 최시형 선생의 말씀, 호랑이가, 어, 물려고 들어오면은 가만히 앉아서 죽을까, 참나무 몽둥이라도 들고 나가 싸우자. 바로 동원령이라는 거죠. 그리고 또 최시형의 구월 십팔일 발언은 사십오 쪽에도 나와 있습니다. 현재의 이 자리에 모여있는 여러 교인들은 앉아만 있기만 하면 죽고 움직이면 살 것이니 일체 용진하라고 돼 있어요. 이 평화주의자였던 최시형 선생이 침략자 일본군을 몰아내는데 용감하게 나아가라, 이렇게 발언을 했다고 자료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포령에 의거해서 전국에서 또 여러 선생님들 알다시피 삼남지방을 포함해서 황해도, 평안도, 최근에는 함경도에서도 봉기가 이루어졌다. 이렇게 지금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사십육 쪽은 그 최시형 선생의 그 천팔백구십팔 년 순국 직전에 찍은 사진 한 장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그 일본군이 경복궁을 점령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 이 차 봉기가, 동학농민 봉기가 일어나는데, 일본군은 그럼 어떻게 하고 있었느냐? 에, 지금 시간 한 이 분 정도로 줄이겠습니다. 일본군은 칠월 십칠일 날 경복궁을 점령한 이후에 일본은 그 이토 히로부미 내각에서는 조선을 보호국으로 만들려고 했어요. 그래서 이 보호국화 정책을 일관되게 추진이 됐다고 하면은 제 생각으로는 천팔백구십오 년에 일제가 통감을 조선에 보낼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럼 왜 그러면은 천팔백구십오 년에는 보호국이 안 됐냐? 삼국 간섭이 있어서 러시아가 간섭을 했기 때문에 보호국이 안 된 겁니다. 그래서 러시아를 몰아내고서 구십오 년에는 어, 결국은 통감정치 보호국이 됐, 됐지요, 우리가.
자, 그리고 그 구월 십육일 날 조선 땅에서 남아있는 외국 군대, 청나라 군대를 다 몰아냈습니다. 그래서 조선 땅에는 일본군만 남아있었어요. 그래서 가장 항일 성격을 띠고 있는 동학농민군을 학살해야 되겠다. 그래서 동학농민군 진압에 나섭니다. 자, 그 후비보병 십구 대대를 이끈 그 미나미 고시로 사진 한 장을 제가 소개합니다. 사십칠 쪽에 나와 있습니다. 올해 제가 팔월 십사일 날 이 사진 하나를 얻었습니다. 지금까지 공개가 안 됐어요. 근데 이 이자가 육백육십 명을 데리고 다니면서, 어, 어, 전남 지역으로 용산에서 출발해가지고 나주, 해남, 강진으로 내려가서, 어, 거의 만 명 이상을 전부 학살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최시형 선생은, 어, 그 당시 그 손병희에게 대권을 주고서 임실에서 계셨는데, 손병희 선생이 에, 태인에서 전봉준과 같이 싸우다가 이제 해산을 하고, 이 최시형 선생이 임실에 계시다는 걸 알고 손병희 선생이 임실에 내려와서, 이분이 그런데 남쪽으로 내려갔으면은 해월 선생이나, 어, 손병희 선생이 죽었을 거예요. 그러나 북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소백산맥, 태백산을 넘어서 강원도로 들어가기 때문에 결국은 생존을 할 수가 있었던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사십팔 쪽, 사십구 쪽에서는 일본군들이 동학농민군 최고 지도자 최시형을 체포하기 위해서 바로 척후대를 보내가지고 그 잡아들이는 그런 내용이 상세하게 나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임실에서 북상을 하면서 충청북도 영동, 용산에서 그 일본군, 관군, 민보군 수천 명하고 손병희의 동학농민군 최고 지도자 최시형 선생이 전투를 벌였어요. 그게 용산 전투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뒤를 이어서는 또 보은 북실에서도 북실 전투가 있고, 또 충주에서는 대단위 전투가 있고, 거기서 패배했죠. 일본군이 화력이 워낙, 어, 우세하기 때문에. 그래서 강원도로, 어, 어, 숨었습니다. 피신을 하신 거죠. 어, 자, 그런데 오십이 쪽에 보면은 이 체포되기 전에 그 최시형 선생이 정말 훌륭하셨던 것은 제가 보기로는 구십오 년 시월에 인제 머무 최우범의 그 도인의 집에 머물면서 손병희에게 이런 명령을 내렸어요. 이 년 뒤에 이제 체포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손병희에게 너는 지성으로 공부하여 후일을 준비하라, 이런 말씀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십오 년 뒤에 손병희 선생이 제이의 동학농민혁명, 무슨 혁명을 일으켰죠? 삼일혁명을 일으켰습니다. 이런 그 이후에 여러 선생님이 알다시피 결국은 관군에 의해서 최시형 선생이 체포되고 서울에서 어, 압송돼서 어, 순국이 됐습니다. 이 부분은 어, 여러 선생님들이 잘 알기 때문에, 그리고 제삼 장은 서훈에 대한 내용은 어, 앞에서 제가 개괄적으로 설명했기 때문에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용규 선생님의 아주 그 열띤 어, 주제 발표가 있었습니다. 저는 박용규 우리 박사님의 그 논문이나 연설을 들을 때마다 이 국가보훈부 장관부터 해서 그 관료들이나 또는 그 국회에서 이 서훈 입법을 반대하는 사람을 어떻게 혼을 내버리는가, 그냥 그분들이 여기 앉아있으면 혼비백산해서 도망갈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 힘으로 올해 꼭 서훈이 이루어졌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힘찬 박수로 격려해 주시죠. 네, 이어서 예, 종합토론 시간입니다. 좌장을 맡아주신 김용달 어, 전 한국독립운동사연구소장님과 예, 정성원 전 동학농민전